나 음소거하고 있었구나. 미안해. 아니, 음소거하고 있었는데? 미안해. 일단 내가 무슨 얘기 했었냐면 <laughs> 음소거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킹튜브 각이었는데, 아, 에반데. <laughs> 음소거 하고 있었는데 무슨 얘기했냐면, 내가 90분만 하면은 벤티 확정이야. 90분만 하면은. 그래서 90분 머치를 현질해 놨습니다. 내 음소거 실수를 많이 해. 실수 많이 하지. 자, 20분 간다. 20뽑 가자. No! 아니야, 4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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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가차를 했기 때문에 다시 못 찍어. 현금으로 한 20만원인데 초회 결제로는 한 10몇만원? 그 정도일 거야 아마. 야, 캐릭터 안 나오는데? 아, 바바라 미쳤냐고. <laughs> 바바라 커엽지. 미쳤네. <laughs> 바바라 미쳤냐고. 야, 30뽑 간다. 30뽑. 30뽑 간다. 그니까 음소거 해놓고서 내가 유튜브 각이다 이러면서 행복회로 돌렸다고. 개웃기지 않아? <laughs> 야, 여러분 유튜브 여러분 막 이러면서 아, 한 여러 막 멘트를 막 날렸어. 아, 유튜브 각인데 이러면서 멘트 막 날렸는데 알고 보니까 음소거 젠장. 자, 가자. 이제 40뽑인가? 30뽑. 하여간 간다. 가죠. 아니고요. 아, 캐릭이라도 좀 뜨면 좋은데. 피슬 좀 떠라야. 피슬 픽업 아니냐? 아, 피슬 픽업인데 왜 피슬이 안 보이냐? 바바라 미쳤냐고 진짜. 바바라 미쳤냐고. 싫어요? 바바라 풀돌각인데? 진짜? 야, 지금 몇 뽑 했어 근데? 나 잠깐, 잠깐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30뽑이야? 40뽑이야? 얼마나 했어? 바바라밖에 안 나오는데? 원래 P3 나와야 되는데 40뽑을 했어? 아, 이제 40뽑 차례야? 이제? 자, 40뽑 간다. 후!
아, 40뽑이야? 4성이네. 아, 바바라 풀돌각인데? 피슬 풀돌이면 좋은데 미쳤냐고! 바바라 미쳤냐고! 피슬 뜨라고 피슬. 피슬 뜨라고 피슬. 피슬 뜨라고 피슬. 바바라 미쳤냐? 풀돌각인데 이거? 미쳤는데? 아니 지금 피슬이 필요해. 피슬은 지금 각청보다 세요. 피슬이 원탑이요. 미쳤냐고. 미쳤냐고. 제발 피슬, 피슬이라도 제발. 안돼. 피슬 4성. 아, 미쳤냐고 진짜. <laughs> 미쳤냐고. <laughs> 바바라 꺼져. 미쳤냐고. <laughs> 야, 녹순활이네. 이게 피슬무기인데 이게 지금 피슬무기야. 이거 풀재련 하면은 천공활보단 좋아요. 노재련 천공활보다 좋은데 문제는 피슬이 안 나오네. 아, 피슬이 벤티보단 아니고 각청보다 딜은 좋아. 지금 오돌인가? 아니 피슬 무긴 나오는데 피슬이 안 나오네. 나 피슬이 없어. 아니 이거 천장 찍으면서 피슬 풀돌 하신 분도 있는데 난 어째서 바바라밖에 안 나오냐? 미쳤냐고요 지금. 실화요? 야, 무기도 잘 안 나와. 심지어. 아니 몇 법인지 모르겠고 일단 간다. 일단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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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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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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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슬 하나라도 제발. 형님 어차피 다음에 현질하니까 명함이라도 따자야. 오호! 일단 하나 피슬 떴습니다. 피슬이 지금 원탑이야. 번개 원탑. 특히나 평캔을 끼었으면은 쩔지. 하나 떴다. 유바 아니야. <laughs> 유바 아니야. 유바 아니야. 진정해. 유바 아니야. 진정해. 바바라 오돌인가 벌써? 싫어요. 아니야. 미안해. 여러분 니브 유튜브 살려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 싫어요. 아니야. 이미 바바라에 폭격 당했어. 저런 거에 낚이면 안 돼. 속으면 안 돼. 와, 피슬 떴다.
아, 근데 물론 벤티가 나오면 빨리 나오면 좋긴 한데 지금 몇 뽑인지 모르겠지만 천장 가는 것 같아. 일단 간다. 각청을 빼면 되지, 사냥할 때는. 아, 아직도 4성 5성이 안 나와. 5성이 안 나와. 5성이 안 나와. 바바라 미친. 아, 바바라 이쁜 친구야. 그만 좀 나와줄래? 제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너 너무 이쁘니까. 나 지금 풀돌인가? 바바라 풀돌이에요 이제? 싫어요? 나 무료로 바바라 아직 안 받았는데 풀돌이야? 바바라 풀돌이래. 풀돌이라는데? 싫어? 피슬! 후! 피슬 좋아. 바바라 일단 풀돌입니다. <laughs> 바바라 풀돌이야 일단. 향릉은 왜 안 나오냐? 화박연인데 왜 안 나오냐? 일단 가자. 이제 슬슬 천장인데. 아, 진짜 5성. <gasps> 드래곤 블러드 소드. 향릉. 향릉까지 좋았어. 향릉 돌파. 향릉 3돌인가? 천장 80뽑인가? 지금? 몇 뽑이야? 나도 안 셌는데? 아, 미안해. 좋아요, 좋아요. 80뽑이면 거의 천장이네.
부동동자.
아, 싫어요. 안 되지. 후후! 벤티! 벤티! 나 원석도 계산 안 했는데. <laughs> 80뽑인 것 같은데? 80뽑? 80뽑이면 거의 천장이네. 10뽑 더해서 천장이 아니라 천장은 리셋된 거 아니야? 어, 리셋된 거야. 이게 붕괴랑 똑같거든. 드디어 벤티가 떴습니다. 드디어. 우리 벤티가 떴는데 일단 고추예요. 덜렁이.